세 번째 판 가볼게요.
과연 카바를 얼마나 잘할지. 어, 아이보리 프로. 좋긴 해.
두껍네. 에?
볼이 좋긴 해.
에, 두껍네.
어, 아직 볼이 좋아. 아주 싹싹이야.
뚜... 음, 다시 메스머라이즈를 꺼냈네요. 아, 남았어요. 네, 스윙 템포를 좀 줄였어요. 너무 급한 것 같아.
샷.
어우, 완벽한 스트라이크였는데요?
아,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이번 판이 재밌겠네요.
아, 잘 쳤다. 하하. 자, ten pin. 이거 빼면 네 개째.
집중.
잡으면 제로.
자, 집중할게요. 야, 내가 쫄고 있나 보다. 아주 엉거주춤하다, 엉거주춤.
겨우겨우 잡았네요. 겨우겨우.
네. 잡은 게 중요한 거지.
그럼요. 일단 잡았으니까.
네. 아, 남네. 볼이 세다.
야, 안쪽이었던 것 같은데?
맞아요, 안쪽이었어요. <laughs> 네, 인정합니다, 저는.
아,
뭐 노린 거 아니었어요. 네. 아, 과해. 과해.
우와.
여기서 선택을 어떻게 하냐가 중요하겠네.
세네.
제가 볼 땐 볼을 바꿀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저기서 정현이 형이 더 내려가는 거는 저 형한테도 무리수야.
이렇게. 일단 커버.
기회가 왔을 때 치겠습니다, 저는.
잘 쳤어. 아, good shot. 아이보리가 진짜 볼이 좋은가 봐.
아, 볼 좋아요.
와.
왕존이야, 왕존. 과해, 과해.
와. 제가 회전이 많이 없거든요?
네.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돌지?
형 회전 많아요. 아래치고.
아, 나 미치겠네. 걸지도 않고 쭉쭉 밀어치는데.
오히려 지금은 내가 위에서 치면서 형보다 회전이 더 없을 거야, 지금. 어, 말리는데?
그렇지. 아무리 해도 하드볼은 돌면 안 되지. 하드볼은 돌면 안 돼. 안쪽인데? 야,
아예 아까 안쪽 되는 거 확인했잖아. 아, 역시 볼 교체죠? 아, 레틀러가 이제 싹싹이네. 라인을 조정하셨잖아요, 그죠?
예. 두보도 올라가고 에임 그대로.
예. 네. 올라가신 게 보이더라고.
음. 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너무 좋다. 두.
아, 안쪽이다.
아, 말린다! 아, 오히려 원투로 넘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 역시 레인이 어렵네요. 나는 확실하게 느꼈어.
지저분한 레인이기 때문에 어렵죠.
와, 대응을 못하겠네?
이 지저분한 레인도 이겨내야 된다. 아씨, 알파고야.
야, 씨. 여기, 아니, 여기 안짝을 다 받아주는 볼이 있다고?
아주 알파고죠, 지금?
바깥도 받아주고, 안짝도 받아주고?
저 지금 계속 안쪽만 치고 있어요.
야, 씨, 난 안쪽 치면은 안 도는데.
네, 거기서 살짝 좀 회전의 차이가 있지 않나. 아, 말릴 것 같은데? 아,
와,
애매하게 말린다.
와.
살짝 바깥 나가니까 남네.
아니, 저 자리를 그냥 가네? 그리고 돌아오네?
제가 밀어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속이 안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폴리로 쭉 미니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나도 안, 나도 안 걸고 쭉쭉 미는데, 아, 왜 이렇게 볼이 잘 도냐? 아, 아, 커버 따위는 안 하겠다? 어, 하드볼이 저렇게 도는 거 보면, 아,
아니, 일부러 내가 바깥에다 댔어. 아, 요 라인인데.
아,
그죠?
아, 어렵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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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볼이 좋다.
어우, 다 나가준다. 오늘은 내가, 에, 오늘은 내가 날인가 보다.
어. 야, 이건 아이보리 압승이다. 왜?
그렇게밖에 표현이 안 되죠?
와, 진짜 아이보리 압승이다.
<laughs>
아이보리를 뚫어야겠다. 이 정도야? 그래, 정신건강에 해롭다고.
확실히 메스머라이즈는 과해.
아니, 다른 볼들이 정신건강에 해로울 정도라니까? 야, 아이보리 왜 이렇게 좋아?
얘가 좋아, 진짜.
와,
갈 만큼 가고.
안쪽, 바깥쪽 웬만하면 그냥, 어, 다 받아준다. 아. 야.
피니쉬!
야, 아이보리 한번 굴려보자. 얼마나 좋은지. 제 손이 맞거든요? 한번 굴려볼게요.
한번 굴려봐요. 정현이 형이랑 저랑 스판이 맞아서 막 엄청 차이가 안 나요. <laughs> 아이보리 사야겠죠? <laughs> 한 번 더 쳐봐요. 아니, 한 번 더 쳐봐. 아, 맛봤는데 한 번 더 쳐봐야지.
와, 볼 너무 좋은데? 아니, 이렇게 잘 들어간다고?
진행이 되죠?
와,
이게 웃긴 게 진행이 된다니까?
원래 오일이 없으면 안 가야 되는 게 정상인데.
그치, 그치. 오히려 오일이 드라이가 없으면, 아, 드라이가 깨끗하고 좀 많으면 반응을 해야 되는데 한 번 더 가요. 저, 지금 완전 개안 쪽이거든요? 진행되죠?
Rattler 자리를 친 거야. 그리고 바깥에도 빼보고.
라스트 한 번 더.
와.
제가 왜 안쪽 되는 거 아까 실투로 하고 확인하고 안쪽 쳤는지 알겠죠?
아이보리 사세요.
<laughs> 정현이 형이 못 친 게 아니에요.
와, 아이보리 진짜.
지금 생핀 아까 한 번 하긴 했지만 뭐야, 그래도 이백오네. 못 친 게 아닙니다 진짜. 쭉! 바깥도 이제 들어온다? 와!
아. 일부러 바깥에 놔봤어. 더 어떻게 들어올지.
아, 거기 서시, 서시죠 이제.
이야, 씨, 아이보리 미쳤다.
자, 이제 저희 정현이 형과 삼 판 이 선승을 해봤는데 첫 판은 제가 이겼고, 두 번째 판은 정현이 형이 이겼고, 세 번째 판은 <laughs> 제가 이겼어요.
네.
그래서 이발이는 쌤쌤이 됐고, 일단은 오늘은 제가 이겼는데 어떻게 뭐 올해가, 올해 제가 짐짝이 될 것 같나요?
모르겠어요. 하우스 패턴에서 치는 거 봐서는.
아, 아직 모르겠다.
네. 아직 모르겠다.
왜냐하면은 나도 커버를 많이 뺐어 오늘. 그죠?
일단은 뭐 잘 치는데 경험을 더 쌓았으면 좋겠다.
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은 일단은 뭐 삼 인조 대회가 뭐 당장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기간이 좀 남았잖아요. 그죠?
어, 아직 한참 남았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좀 연습을 하고, 뭐 형도 당연히 연습을 하겠지만 올해의 목표는 삼 인조에서 저희가 뭐 칠 등, 오 등 막 이렇게 했었는데, 제가 볼 때 저만 잘 쳤으면은 일, 이 등을 다퉜을 정도였어요. 솔직하게.
우리 그래도 삼 등도 했어요.
아, 맞아요. 삼 등도 하고. 진짜 이번 올해는 일 등을 목표로 가시죠.
와, 일 등 근데 너무 세긴 해.
근데 제가 볼 때 저만 잘 치면은 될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가 거의 제로에, 제로 좀 안 되게 치고 막 그랬었거든요.
이거 평생 박제당할 수도 있어. 일 등 오박이는 너무 세.
아, 그러니까. 아, 네. 아니, 그러니까.
춘천에 잘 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뭐 try 해본다는 느낌으로.
아, 그렇지.
그러니까 항상 try 해야지.
모르니까. 어.
모르는 try 해보는 쪽으로 해서.
다음은 누구랑 붙을 거예요?
다음은 누구랑 갈까요? 뭐 형님이 지목을 한번 해보시죠. 챌린지 느낌으로. 일단은 제가 센 사람을 꺾었기 때문에, 아니, 아니요.
일단 센 사람부터?
센 사람을 꺾었기 때문에 형이 뭐 난이도를 확 올리든지 아니면은 뭐 내리든지 그거는 형님의 자유입니다.
우리 클럽에 덤리스 중에 정진영이라고 시대표 선수 있잖아요.
음. 아, 걔는 근데 인간 상성이에요, 저랑.
그러니까 제가 클럽 활동을 하면서 이 친구랑 봤는데 좀 잘 안 맞아요.
네. 네, 인간 상성이에요.
동갑이고 친구인데 둘이 같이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피지컬 큐티 더블. 아, 근데 걔랑 해봤어요.
어.
해봤는데 영상
올해 이십오 년도 들어서 안 해봤잖아.
안 해봤지.
그러니까 한번 해보자고요. 네. 그 친구도 요즘에 뭔가를 좀 계속 바꾸고 있거든요.
예.
잘하는 것 같아. 난 요새 봤을 때 어, 좀 잘 치네 하고 한번 붙어봤으면 좋겠어요.
예. 아, 자꾸, 자꾸 뭐 요새 뭐 샵 바꾸네 뭐네 뭐 자꾸 까불까불 대는데. 그냥 혼, 그러면은 지목을 정진영으로 한 거죠?
예, 피지컬 덤리스.
피지컬 덤리스. 그럼 제가 조만간 피지컬 덤리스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마무리 하시죠.
마무리 어떻게 해요?
어, 고생하셨습니다로 하죠. 하나, 둘, 셋 하면.
아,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